제가 에딘버러 있을 때 에딘버러 한인교회가 있었는데 이 한인교회 목사님께서 중고차를 하나 샀어요. 근데 중고차를 샀는데 얼마나 담배 냄새가 많이 나는지 하여간 숨이 막혀서 못하겠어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그 저번 차주가 하도 담배를 많이 피워서 폐암에 걸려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담배가 어느 정도 니코틴이 그냥 구석구석 안 밴 데가 없어요. 아무리 뭐 씻어도 그게 잘 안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난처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 그 차 타고 어디 가면 목사님 몸에서 담배 냄새가 나니까 아, 이 목사님 안 보는 데서 담배 피나 보다, 그렇게 오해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고 아, 우리 마음의 심령이 더러운 욕심이나 쾌락이나 교만이나 질투, 미움 이런 니코틴으로 가득 배어 있으면 참 우리 심령이 하나님이 기뻐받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시편 19편 14절에서 시편 기자는 나의 반석이시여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얼마나 아름답고 진실한 말입니까? 원래 열납이라는 단어는 제사 용어예요. 열이라는 건 기쁘다는 뜻이고 납이라는 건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를 바칠 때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우리가 정말로 온전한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이 그거를 기뻐 받으신다고, 열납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물을 바칠 때 정성도 없고 돈이 좀 아까워서 병든 거, 다리 전 거, 무슨 이상 있는 거 이런 거를 하나님께 바치면 그 중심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뿐 아니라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까지 하나님이 열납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바치는 감사 헌물, 무슨 하나님께 바치는 헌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도 하나님께 바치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을 소홀히 하면 안 되겠어요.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고 묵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담배 연기로 가득한 자동차처럼 세상의 욕심이나 자랑이나 쾌락의 니코틴으로 가득하고 질투나 미움이나 증오의 니코틴, 교만과 혈기의 니코틴으로 가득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자동차처럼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이 기뻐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우리 주님께 열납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마음의 찌꺼기를 계속 버리고 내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천국의 꽃으로 채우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계속해야 될 경건의 훈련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교는 이 경건 훈련을 위해서 우리는 QT를 합니다. QT는 원래 quiet time, 조용한 시간 이런 뜻인데, QT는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규칙적으로 스스로 매일 듣는 훈련을 QT라고 합니다. 근데 많은 성도들은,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은 참 대단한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아마 90% 이상일 거는 주일날 딱 한 번 와요. 그래서 주일날 말씀 듣고 성경을 딱 어디다 두고 안 쳐다봅니다. 그게 문제예요. 우리가 육신의 양식을 위해선 하루 세끼 어김없이 받아 먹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는다면 우리 영혼이 얼마나 마르고 얼마나 배고프고 파리하게 되겠어요. 우리의 사실 육신보다 더 중요한 게 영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QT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뭐 배고프다고 목사님이 모든 성도를 다 찾아다니면서 일주일에 여러 번 그렇게 말씀을 전할 입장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성도들이 스스로 말씀을 스스로 떠먹는 훈련을 하는 것인데, 그게 바로 QT라고 말할 수 있어요. QT는 여러 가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따라합시다. QT는 하나님을 매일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하나님을 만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계속 찾아온다면 이거보다 더 큰 즐거움이 어디겠어요? 눈에 안 보일 뿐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오고 여러분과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이 그 하나님과 대화를 한다면 얼마나 기쁩니까? 이 아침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참 처음에는 어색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너무 힘들어요. 넘어지고 자꾸 몸에 상처도 나고. 그런데 어느 날 자전거가 그냥 편해, 아무렇지도 않아. 그렇게 되면 신나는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자동차 운전도 마찬가지죠. 처음 하게 되면 불안하고, 제가 운전할 때 이 방향을 못 바꾸겠어요. 그러다 꽝 할까 봐 그냥 꽉 잡고 가는데, 하여간 이 차선을 못 바꿔가지고 아주 애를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얼마나 유유자적하게 운전을 하면서 삶에 얼마나 기쁨이 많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아침 이 큐티하는 게 처음에는 어색하지만은 우리가 이거를 우리의 몸의 체질처럼 습관처럼 돼버리면 이보다 내 영혼의 경건을 위해서 중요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큐티는 따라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이 세상의 재물이나 명예나 권력이 아니라고 했어요. 이 세상에 뭐 재물을 산더미처럼 쌓아놨다고 해서 100원짜리 한 장 천국에 못 가져가요. 뭐 명성이 하늘같이 박수를 쳐도 죽고 나면 몇 년 있으면 다 잊어버려져요. 우리의 진정한 성공은 이 세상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게 최고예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한 에녹이나 사무엘, 다니엘처럼 늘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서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랬어요. 시편 16편 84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려면 내가 주님의 말씀을 늘 듣는 게 필요한데, 바로 우리가 말씀 훈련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가까이 하게 되니 이보다 좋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세 번째 답, 큐티는 내 영혼의 샤워입니다. 아이고, 옛날에는 목욕을 한 달에 한 번 했나, 1년에 몇 번 했나, 그때 왜 이렇게 목욕을 그렇게 못한지 몰라요. 옛날엔 그랬어요. 근데 요즘에는 날마다 씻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루라도 안 씻게 되면 이상하고, 이틀 안 하면 내가 알고, 3일 안 하면 남이 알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매일 샤워를 하면 내 영혼의 묵은 때를 벗겨내고 내 영혼이 날아갈 듯 상쾌하고 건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큐티는 따라서 하나님으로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시간입니다. 큐티의 진정한 목표는 나의 옛사람을 버리고 내 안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큐티의 목표예요. 베드로후서 1장 4절을 보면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였으니. 따라합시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우리가 이제 말씀의 거울로 우리 자신을 늘 보면 머리카락이 어떤지, 여기 뭐 검댕이가 묻었는지, 뭐 넥타이가 삐뚤어졌는지 다 알고 이렇게 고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큐티로 우리 자신을 늘 바라보게 되면 내 자신의 하나님 보시기에 어긋난 부분을 계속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고쳐나가게 되면 이게 날이 쌓이다 보면 점점 내 안에 거룩한 상품이 쌓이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한영교회 모든 성도들이 묵상하는 그리스도인, 큐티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시간을 내어 주님과 독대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매일 잔치에 나가는 이 손님이 오늘은 어떤 음식이 내게 준비되었을까? 아주 기다림을 가지고 그리고 잔치에 나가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어떤 말씀의 잔치를 피시나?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겸손한 자세로 우리 주의 말씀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쏟아부어 주시는 거예요. 녹차를 우려내듯 시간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천천히 여러 번 읽는 거예요. 근데 읽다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감동을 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럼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합니다. 묵상하다 보면 성령님이 도우셔서 우리가 말씀 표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말씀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주님의 음성이 크게 들리고 멀리 계신 주님이 내게 더 가까이 오시고 내게 커다란 깨달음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게 주신 그 묵상의 깨달음을 내 삶에 적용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기도로 표현합니다. 그 내용을 그 옆에다가 적어 놓는 것은 영혼의 일기가 되는 거예요. 저는 루터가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묵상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깨달은 바를 삶에 적용하고 이러한 기도를 남겼습니다. 제가 오늘 루터가 살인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묵상했는지 제가 읽겠습니다. 저는 손으로 살인을 하지 않았지만 마음과 생각으로 수많은 살인을 하였습니다. 남을 미워하기도 하였고 시기하기도 하였고 분을 내기도 하였습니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또한 눈으로도 살인을 하였습니다. 남을 경멸하고 업신여기는 눈빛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저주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기도 하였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입으로도 살인을 했습니다. 남을 비방하고 저주하고 욕하며 상처 주는 말들이 하루에도 수없이 입을 통해 나오고 있습니다. 분노를 쏟아내는 말들이 제 입에서 떠나지 않나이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제 손은 죽어가는 자들의 손을 잡지 못하며 제 발은 도움이 필요한 자를 향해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이제는 살인하는 삶에서 떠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주님의 마음을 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주님, 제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제 눈은 이웃을 항상 선하게 바라보게 하시고 제 입은 칭찬과 격려와 위로의 말들이 쏟아지는 축복의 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제 손은 발과 실의와 절망에 빠진 자를 일으켜주며 이 땅의 작은 자들과 동행하는 주님의 손과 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제가 거하는 모든 처소에서, 제가 가는 모든 땅에서 더 이상 살인이 일어나지 않고 사랑과 평화가 가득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는 하늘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